르노 삼성의 크로스오버 XM3를 시승했다. 르노 삼성 내에서는 QM3와 QM6 사이의 포지셔닝하는 모델이고 한국 시장에서는 경쟁자들이 즐비한 중중형급 세그먼트에 속한다. 스타일리쉬한 외관과 넓은 실내 공간, 풀 디지털 클러스터, ADAS 장비 등 높은 상품성이 포인트다. 4명에서 260이라는 숫자는 NM로 계산한 최대 토크를 의미한다. 르노삼성 XM3, TCE 260의 시승 느낌을 적는다. 글채영석 글로벌 오토 뉴스 국장 르노삼성의 홀로 서기가 본격화됐다. 르노 의 QM3 로 기사회생한 이후 닛산 으로의 OEM 공급으로 성장세를 이어왔으나 르노 닛산의 혼란으로 인해 닛산 으로의 OEM 공급이 중단되면서 르노삼성은 2013년에 어려움과는 또 다른 차원에서 각자 도생해야 하는 입장에 있다. 그런 만큼, 르노삼성은 XM3의 공을 들였고, QM3 이상의 반전 카드로 삼고 있다. 언제나 그렇듯이, 답은 제품에 있다. 시장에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 제품으로 인정받아야 한다. 지금의 상황이라면, 르노삼성에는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다. 르노와 미산 카니 제휴 관계가 삐걱거리는 상황에서 르노 그룹의 새 확대를 위해서는 소형차에만 특화된 르노보다는 르노삼성이 SM6와 QM6에서 보여준 제품 개발력이 글로벌 시장에서 더 먹힐 수 있다는 얘기이다. 대형 SUV 르노 삼성 XM3 갤러리 이동 르노 삼성의 터닝 포인트였던 QM3는 르노가 만든 수입차였다. 르노 그룹이라는 규모의 경제를 활용한 라인업이었고 그것은 르노 삼성이 기사회생하는데 혁혁한 공을 세웠다. 이후 르노 삼성은 기운을 차렸고 그 힘을 바탕으로 2016년에는 초에는 중형 세단 SM6를, 가을에는 중형 SUV QM6를 르노 삼성에서 직접 개발 생산했다. SM6는 다른 브랜드들과 마찬가지로 세단 순환 시대에 접어들며 QM3만큼의 기여를 하지 못했다. 하지만 QM6는 2019년 7월 내수시장 모델별 판매 대수에서 SUV 중에서는 현대 산타페에 이어 2016년 출시 이후 처음으로 중형 SUV 시장에서 기아 소렌토를 제치고 2위 자리에 올랐다. 전체 승용차 판매 순위에서는 8위를 차지했다. 부분 변경 모델의 신차 효과라고 할수 있지만 르노삼성이 한국의 소비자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읽어냈다는 것이 더큰 의미가 있다. 5% 기준. 이제 르노삼성은 다시 한번 진검승부를 해야 하는 때다. 니산으로의 OEM 수출 물량도 끝나고, 기존 홀수 이름을 가진 세단들을 모두 단종했다. 배터리 전기차 SM3, ZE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는 QM3와 SM6, QM6 등으로 단순화됐다. 여기에 XM3의 추가를 계기로 선택과 집중 전략을 추구하고 있다고 할수 있다. 역으로 말하면 XM3는 르노삼성의 존재감 확보를 위해 반드시 성공해야 하는 모델이다. 역사적으로 자동차 회사들은 어려움에 부닥쳤을 때 매력적인 뉴 모델로 분위기를 반전시키며 다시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웠다. 2001년에는 BMW 4세대 7 시리즈는 메르세데스 벤츠를 제치고 프리미엄 브랜드 1위에 오르는 힘이 됐고, 1993년에 데뷔한 포르쉐 911, 996형은 자동 변속기를 도입하며, 그때까지의 스포츠카에 대한 고정관념을 파괴했다. 이어서 SUV 카이엔을 내놓으며 역시 파격적인 라인업 전략으로 포르쉐는 기사회생을 했다. 제규어가 페이스라는 차명의 SUV 라인업을 늘리고 있고 외관 부문에서 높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던 볼보도 XC 시리즈를 라인업하며 20세기 포드 산하에서 존재감을 잃어갔던 상황에서 완전히 벗어나 세계 시장의 침체에도 상승세를 거듭하고 있다. 크게 봐서는 SUV에 집중한다는 공통점은 있다. 언제나 그랬듯이 리치 브랜드들은 보편 타당한, 즉 만인을 위한 차 만들기보다는 독창성을 중시하는 유저들을 위한 모델로 존재감을 키워왔다. XM3는 그런 정의에 걸맞은 스타일링 디자인으로 2019 서울 모터쇼에 관람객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었고 2월 말 시작된 사전 계약에서 코로나19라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벌써 5천대를 돌파해 시선을 끌고 있다. 익스테어리아 쿠페라이칸 루프라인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이 주도했다. 쌍용과 혼다도 시도했지만 성공하지 못했다. 그런데 르노삼성의 XM3가 2019 서울 모터쇼를 통해 등장하며 예상외의 반응을 얻었다. 무엇보다 스타일링에 대한 호응도가 높았다. 오늘날 등장하는 모든 신차가 그렇듯이 스타일링에서 시선을 끌어야 한다는 점에서 XM3는 출발이 좋다. 좋은 것보다 다른 것을 찾는 흐름을 반영한 결과라고 할수 있다. XM3는 섬세함보다는 전체적인 형상 폼으로 독창성을 표현하는 모델이다. 크로스오버가 SUV와 세단의 혼합이라면 XM3는 크로스오버와 세단의 중간 성격을 가진 모델이다. QM6가 그렇듯이 라운드화를 주로 하고 있지만 섬세함에는 차이가 있다. 앞 얼굴에서는 라디에이터 그릴과 좌우 헤드램프 유닛이 연결된 것은 같지만 안쪽으로 좀더 날카롭게 처리한 것으로 인해 훨씬 간결해 보인다. 이런 라인은 공격적인 이미지를 만드는데도 기여한다. 그릴 안에는 액티브 에어 셔터가 있다. 헤드램프를 감싸는 주간 주행 등의 그래픽은 여전히 엑센트로 기능하고 있다. 범퍼와 에어 인테이크의 그래픽은 좌우로 넓어 보이게 하는 속으로 활용되고 있다. 좌우에 에어 커튼을 설계한 것과 자체 아래 플로어 대부분을 커버로 덮어 공기 저항을 줄이고 있다. 측면에서는 높은 어깨라인과 쿠페라이크한 루프라인이 전체적인 분위기를 날렵하게 하고 있다. C필러가 경사지게 내려가다 마지막에 치켜 올라가는 라인으로 인해 세단의 느낌을 내기도 한다. 비슷한 실루엣인데 BMW GT가 세단에 더 가깝다면 XM3는 SUV에 가까운 정도의 차이다. 이 앞뒤 오버행도 짧다 SUV라는 장르를 고려하면 그린하우스의 비율이 낮다 날렵함을 위한 기법이다. 이는 커다란 휠 하우스와 어울려 전체적으로 스포티한 자세를 만드는데 기여한다. 시승차에는 18인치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지만 20인치까지도 인치업이 가능한 크기이다. 그만큼 당당함이 살아난다. 수지제 사이드 가니시로는 이차가 SUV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 뒤쪽에서도 리어 컨비네이션 램프가 르노 삼성임을 한눈에 알수 있는 그래픽을 택하고 있다. 그 위로 세단의 트렁크 리드와 같은 그래픽의 데크가 눈길을 끈다. 범퍼 좌우에는 앞 얼굴에 에어커튼과 유기적으로 어울리는 그래픽이 있는데 약간은 복잡해 보인다. 그 아래 스키드 플레이트는 2차의 성격을 강조하기 위한 것이며 좌우 사각형 패기 파이프 그래픽은 디자인 소구다. 실제 배기 파이프는 왼쪽 아래에 별도로 있다. 동급 최초로 핸즈프리 오프닝 및 클로징 기능이 채용되어 있다. 인테리어 인테리어는 풀디지털화가 주제다. 계기판에 C. 25인치 TFT 액정 디스플레이와 센터페시아의 세로형 9.3인치 디스플레이가 전체 분위기를 주도한다. 운전자 쪽으로 비스듬하게 설계된 센터페시아 디스플레이 창이 세로인 것은 SM6나 QM6와 같지만 XM3는 플로팅 타입으로 더 높은 위치에 레이아웃되어 있다. 디지털화에 의해 버튼을 최소화하면서도 자주 사용하는 기능을 별도의 버튼으로 정리해 아날로그 감각에 익숙한 사용자들을 배려하고 있다.이지 커넥트 9.3인치 내비게이션은 3분할 화면으로 윗부분에만 내비게이션 지도를 표시할 수도 있고 전체 화면을 내비게이션으로 사용할 수도 있다. 내비게이션은 SK텔레콤의 T맵으로 커넥티드 타입이다. 원격 차량 제어 등 그동안 보편화한 커넥티비티 기능에 더해 무선 업데이트도 가능하다. 이 부분은 KT와 제휴한 것이다. 3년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 디스플레이 창의 크기는 9 3인치이지만 실제 시각적으로는 가로형 10.25인치보다 더커 보인다. 터치 스크린의 작동감은 QM6 등에서 지적을 받았었는데 XM3는 훨씬 좋아졌다. 애플리케이션의 그래픽은 이제 익숙하다. 이 부분에서는 아홉 개의 스피커와 리어시트용 트위터, 서브 우퍼까지 설계한 보즈 오디오가 바이어스 포인트다. 2등급에는 보기 드문 에어 퀄리티 센서와 컴바인드 필터 등도 채용되어 있다. 3스포크 스티어링 휠 그래픽은 기본적으로 QM6와 크게 다르지 않다. ACC의 채용으로 리모컨 버튼의 내용이 달라졌다. 그 안으로 보이는 계기판은 풀 디지털 TFT 액정 클러스터로 주행 모드에 따라 세 가지 그래픽으로 표시할 수 있으며 가운데 부분에 내비게이션 화면도 표시할 수 있다. 동급 경쟁 모델에는 없는 내용이다. 마이센스 모드에서는. 좌우 클러스터 가운데에도 정보를 표시할 수 있다. 오른쪽 클러스터의 출력과 토크의 상황을 표시해주는 것이 눈길을 끈다. 부츠 타입의 실렉터 레버 주변은 간결하다. 시트는 5인승, 앞 시트는 운전석 쪽만 6웨이 전동 조절식이다. 착좌감은 약간 단단한 편으로 셀토스보다는 트레일 블레이저와 비슷하다. 휠 베이스가 2720mm로 셀토스의 2630mm보다 길다. 그만큼 리어 시트의 무릎 공간이 더 여유가 있다. 리어시트가 60대 40분을 접이식으로 시트백 어깨 부분에 레버를 당기면 풀플래시 되는 것도 길이의 효과다. 리어시트의 170cm 신장에 기자가 앉으면 주먹 하나 반 정도의 공간이 남는다. 외부에서와 달리 안쪽에는 약간 각진 형태로 편평한 구조다. 트렁크 공간은 513L로 역시 동급 최대다. 플로어 아래에도 28L의 공간이 있는데 커버를 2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한 것도 적재 용량을 늘리는 데 기여하고 있다. 파우트레인 인포레션 엔진은 1.3L 직분 터보와 1. 6터 MPI 가솔린 두 가지, 시승차는 1332cc 직렬 4기통 DOHC 타보 차저로 최고 출력 1 5 2 p 드 최대 토크 26. 0kgm을 발휘한다. 인젝터를 수직으로 설계하고 정중앙 분사를 통해 효율성을 높인 것이 특징이다. 이 엔진은 메르세데스 벤츠와 공동 개발한 것으로 이미 GLB와 CLA, A200 등 여러 모델에 탑재되어 있다. 1.6L MPI는 각각 123ps 15.8kgm. 변속기는 개트락제 7단 습식 EDC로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이다. 구동 방식은 앞바퀴 굴림 방식으로 AWD는 설정되지 않았다. 해외에서 판매되는 아르카나에는 AWD가 있으며 국내 동급 모델들도 AWD 버전이 있다. 우선은 기업이 점검 순서. 100kmh에서의 엔진 회전은 1700rpm 배기량을 고려하면 의외로 낮다. 쇠볼의 트레일블레이저도 같은 수준인데 그쪽은 10단 AT다. 레드존은 6500rpm부터 정지상태에서 풀가속을 하면 6000rpm을 막 넘기면서 시프트업이 이루어진다. 35kmh에서 2단, 65kmh에서 3단. 110kmh에서 4단으로 변속이 진행된다. 풀가속 시초기에 약간 주춤거리는 DCT 특유의 반응이 있다. 터보레고라기보다는 변속기의 특성으로 인한 것으로 보인다. 저속에서는 엔진 회전이 약간 거칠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다. 일단 가속이 시작되면 높은 직결감으로 속도계의 바늘을 빠르게 끌어올린다. 토크밴드가 아주 넓은 편은 아니지만 일상 영역에서는 의외로 두텁게 느껴진다. 탄력을 받으면 배기량이 의심스러울 정도로 당겨준다. 엔진음과 잡소리 차단은 이 등급의 차로서는 수준급이다. 다만 고속도로에서는 앞 와이퍼 부분에서 미세한 풍절음이 있다. 그렇다고 동승석 탑승자와 목소리를 높여 이야기할 정도는 아니다. 주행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면 부밍음은 상승하지만 크루징에서는 사운드 차이는 거의 없다. 하지만 다른 모델에서도 언급했지만, 오늘날 운전자들은 과거와 달리 과격한 운전을 하지 않는다. 그보다는 쾌적성에 더 많은 비중을 둔다. 서스펜션은 암 맥버슨 스트럭, 디토션 빔. 댐핑 스트로크는 짧다. QM6에 비해 그렇다. 노면의 요철을 완전히 흡수하는 타입은 아니다. 다리 이음매 등에서는 리어 쪽의 감쇄력이 조금은 부족한 느낌이다. ESC의 게이 포인트는 보통 수준이다. 핸들링 특성은 약원더, 스티어링 휠의 응답성은 직설적이지는 않지만, 거동을 흐트러뜨리지 않는다. 스포츠 모드로 바꾼다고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지는 않는다. ADAS 기능도 ACC를 비롯해 자동 긴급 제동 보조, 차선 이탈 방지 보조, 후방교차 충돌 경보 시스템 등이 채용되어 있다. 차로 유지 기능은 없다. 정차 및 재출발 기능이 있는 ACC를 오행한 상태에서 스티어링 휠에서 손을 떼면 차로 중앙을 유지하지 않고 시소한다. 이 부분은 여전히 발전하고 있지만 아직은 안전 장비로 여기는 것이 좋다. 특히 긴급 제동 보조 시스템 등은 나라에 따라 기본 장비를 의무화하고 있는 점을 고려하면 앞으로는 더 빠른 속도로 채용 폭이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주차 조향 보조 시스템과 360도 주차 보조 시스템도 동급 최초 장비다. XM3는 쟁쟁한 경쟁 모델들을 의식한 듯풀 디지털 클러스터를 비롯해 ACC를 채용하는 등 상품성에 많은 공을 들였다. 무엇보다 실내 공간을 중시하는 한국의 사용자들을 의식한 패키징 역량을 극대화한 것이 읽힌다. 정보가 낮은 스타일링 상의 특성에도 불구하고 시트 포지션을 높게 설정해 SUV만의 장점도 살렸다. 시승차는 최상급 그레이드의 풀옵션 모델이지만, 스타일링과 실내 공간만으로 만족한다면 1,700만 원대에 1. 6GT2로도 충분할 것 같다. 주요 지원 르노 삼성 XM3, TCE 260 크기 전장, 점포, 전고 4, 5 7 0 곱하기 1 8 2 0 곱하기 1 570mm. 휠 베이스 2720mm 트레드 앞뒤 1, 5651, 585mm 차량 중량